여기는 호주 시드니. 오늘은 호주 마트에서 판매하는 과자 세 종류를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트위스티스 치즈맛. 가격은 2불 1,809원. 호주에서 오랜 기간 사랑받고 있는 과자로 맛, 형태 모두 치토스와 유사합니다. 고소한 곡물 과자의 치즈 시즈닝. 단맛은 전혀 없고 강조된 짠맛. 치즈의 맛이 좋은 과자였네요. 두 번째는 크림 와퍼스. 가격은 0.79불 714원. 이름은 다르지만 웨하스와 똑같으며 바삭한 식감, 부드러운 크림. 700원이라는 가격 대비 맛과 양 모두 훌륭해 만족스러웠습니다. 마지막은 쌀크래커 치즈맛. 가격은 0.95불 860원. 쌀가루를 반죽해 구워낸 과자로 상당히 담백하고 건강한 맛입니다. 저는 치즈 맛으로 구매해 보았는데 단맛은 없고 짜고 고소했네요. 쌀로 만든 과자이다 보니 과자를 먹고 있지만 오히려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었네요. 오늘도 맛있는 간식 잘 먹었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